장거리 탈 때 좋은 게 이런 거예요. 장거리 탈 때는 <clears throat> 지금 제가 옆에 차들이랑 엎치락뒤치락 안 하니까 이제 뭔가 얘기를 하기 시작했잖아요. 운전에 여유가 많이 생긴 거예요. 근데 차들이랑 엎치락 뒤치락 계속 해야 되는 시내 운전이나 이렇게, 어, 근거리 좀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진짜 운전 부담감이 상당해요. 장거리, 장거리가 운전 부담이 크지 않겠냐 하는데 장거리는 그냥 크루즈 켜놓고 가만히 딴짓만 계속하면 되는 거고 그 지루함만 잘 버텨내면 되는 거고요. 굉장히 운전에 있어서는 부담이 적어요. 큰 차 가지고 시내 왔다 갔다 할 때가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. 게다가 지금 십팔 톤 정도 실려 있는데 이것도 뭐 되게 가벼운 짐은 아니죠. 제가 원래 싣고 다니는 뭐 이십오 톤 짐들에 비해서는 좀 가벼운 편이다만
호이님 이십오 톤 운전하면서 힘든 거 있나요?
안내가 지 안전
너무 많아서 얘기하기 어렵네요. 기본적인 의식주 해결 안 되실 거고 똥도 못 싸고 어, 운전 자체가 힘들어요. 이십칠 톤, 팔 톤 실을 때 있거든요. 만재. 총중량 사십사 톤까지 고속도로 올릴 수 있으니까 사십삼, 사십사 톤 미만. 그렇기 때문에 사십삼 톤 정도 실으면 만재거든요. 사십삼 톤, 이십팔 톤 실으면 사십삼 톤 오백 정도 되는데 만재했을 때의 운전 부담감이 엄청납니다. 브레이크가 안 잡혀요. 제 빈 차일 때도 노란불을 보고 못 서거든요. 신호에서 딜레마 존이 상당히 커요. 근데 이십팔 톤은 그냥, 그냥 신호가 바뀌어도 까고 가야 돼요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내가 선다고 생각하고 뭐 팔십 도로에서 미리 오십 킬로미터까지 줄이면 모를까, 오십 킬로미터 줄여도 서기 힘든 것도 있어요. 오십 킬로미터 줄여도 못 서요. 팔십 도로에서. 팔십 도로면 팔십에 맞춰서 그 노란불이 설정이 돼 있을 텐데 그것도 못 서요. 그런 정도. 중량 많이 싣고 차 고장났을 때나 견인도 안 돼요. 만재한 거는 견인하기가 힘들어요, 진짜.
잠시 후
이십오 톤 차라면 레카 기사들이 물어봐요. 짐 실려 있어요? 라고 물어봐요.
더 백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.
<laughs> 그거에 따라서 진짜 달라집니다. 빈 차가 십오 톤, 짐 실으면 사십삼 톤입니까? 만재했을 때. 두 배가 넘죠.
오백 미터 백십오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저는 처음에는 별로 안 힘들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힘들어하는 걸 보고 아, 얘 힘든 거구나 라고 느꼈어요. 저는 별로 안 외롭기 때문에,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거를 좀 숙달을 했거든요.
잠시 후 백십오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지금까지 이렇게 시간이 흘러왔는데 경력을 쌓고, 이게 경력이라 할 것도 없지만 대단한 것도 아니고 누구나 다 하는 거고 그렇다고 생각하는데, 제가 아프리카 방송을 십사 년 말부터 했거든요. 그 해오면서 같이 이렇게 어 저도 하는데 님들도 한번 해보세요 라고 간단하게 방법 알려줘가지고 시작하신 분들 있잖아요. 하루 만에 그만두신 분들, 삼 일 만에 일주일, 그것도 그냥 엄청 하고 싶어하는 사람만 골라가지고 좀 이렇게 하는 방법을 알려줬어요. 시작하는 방법을. 근데 그 엄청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한 열 중에 하나 골랐는데 그 사람들도 일 년 버틴 게 열에 하나 될까 말까예요.
일 킬로미터 앞 졸업 쉼터 방향
일 년을 못 버텨요. 육 개월? 삼 개월 버티면 제가 박수쳐요.
터널을
대단하다고.
기존
그런 직업입니다. 죽을 것 같아서 못하겠어요 라는 사람들이 많아요. 한 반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. 그 정도 부담으로 운전하고 있고, 저는 오늘도 제가 십 분 있다가 뒤질지도 모른다는 생각하고 운전해요.
오백 미터 앞 졸업 쉼터 방면.
그 정도 느낌이라 보시면 돼요. 오케이?
잠시 후 졸업 쉼터 방면.